자, 이번엔 eud 랜덤 유닛 배틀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EUD란 사실. EUD란 사실. 아, 그때 나 자연재해네. 두갈두갈 씨. 아, 씨. 신병 받아라. 와, 이게 말이 돼? 아니, 즉 자연빵으로 이기는 게 말이 돼 이게? 어? 신병 받아라. <laughs> 씨. 아, 씨. 어, 뜨끈? 뜨끈? 아직 노포즈. 쩔 수 없지 뭐. 몰랐대. 아, 씨. 아, 인성타니스, 씨. 아, 이번엔 이 베리온을 타고 온 나 자신. <laughs> 아, 오, 씨. 와, 씨, 에그. 절대 안 먹는 거 보소. 아! 100억. 아! 세자르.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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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먼저 매 맞긴 싫어. 캐리어. 셉터는 뿌려줬고 벌써 <laughs> P3 날아감. 와, 씨. 아, 씨.
아, 뭔 뭐 뿌린 거야, 씨. 아, 딱 한 대 남는다, 딱 한 대. 아. 짐레인더 stim. 안 먹네. 오. 와, 이게 설계해 놓은 건가? 눈보강. Stim 안 먹어도 그냥 이기네. 제라툴 서걱. 제라툴 서걱. 제라툴 서걱. 제라툴. <laughs> 와, 와, 씨. 와, 유닛 개또라이네. 와, 씨. 아, 이제 첫 번째인데 바로 그냥 쿨자 쿨자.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은 안 되고. 아, 한 대 맞으면 죽음. 나 한 대 맞으면 죽어, 씨. 하, 여기도 한 대. 와, 드론 이런 거 너무 부럽다. <laughs> 아, 다니모스 진짜 씨, 피바. 피가 씨. 와, 와, 다니모스. 삐 아우. <laughs> 아, 개불쌍해 이씨. 아, 자, 이번엔 해제. 딜 76짜리 해제. 와, 스타트를 위그드라실로 끊는. 좋은데요? 태아미. 태아미 노라조 투 콤보 미쳤고 씨. 와, 자연재해 맞았다. 와, 와, 존내 억울하겠네 그냥. 멘탈 괜찮아? 불결한 존재. 불결한 존재.
오, 간트는 아니고 다행히. 아프다 아프다. 마젤란. 아, 날먹 보소? 라바를 먹네? 와, 날먹 보소? 성큰 좋고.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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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오오. 다니모스. 2대, 3대, 4대, 5. <laughs> 몸빵이 무슨 다니모스 진짜. 아, 토라 토라 토라. 와, 씨. 랄카. 강다크. 딜 45짜리. 카우세요. 깜짝스. 풀피 보소? 3kill인데 풀피? 퉁. 퉁. 아, 헌킬 아니라 다행이다. 캐논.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미사일, 미사일, 미사일. <laughs> 듀크다, 나이스. 퉁, 퉁, 퉁. 아, 한 대 더 까비. 인열이, 인열이. 아르타니스. 한 방, 두 방. 어우, 다니모스가 진짜. 쿨자, 쿨자. 두 방, 세 방, 세 방. 아, 퍼즈 마렵네. 어우. 와, 다행이다, 시민이라. 와, 진짜 다행이다. 파폭이 바로 뛰어오는 거 진짜 와, 깜짝 놀랐네. 안되지, 안되지. 살아는 안되지. 기패. <laughs> 여친 복수하러 바로 다음 턴에 히페리온 등장이고 집레벌처 아니고. 아, 또 다니모스야 이씨.
아, 진짜 개징그럽다. 순수 체급. 와, 듀크냐? 아, 나이스. 와, 테란 유닛도 영웅 진짜. 와. 아, 데모. 아, 데모. 듀. 선택처 해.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와, 씨, 다행이다. 나이스, 간트, 간트, 나이스. 간투리서. 그리고 바로 민도이. 자, 갑니다. eud 피닉스. 얼마나 맛있을까. 첫 스타트 다크였고요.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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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뿅! 가능, 가능, 가능. 아, 씨. 탕. 탕, 씨. 아. 아! 와, 씨. 알먹 보소? 비핵화, 씨. 템포 미쳤다. 아니, 왜 유닛이랑 안 싸워, 이 양반들. 아, 씨. 거저먹네. 와, 뭐해, 여기. 제발. Nice, good. 자, 갑시다. 지옥의 퍼즈. 아, 자리가 불리해. 듀란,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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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와. 아. 마젤란이네? 아싸, 마젤란이네. 개꿀. 개꿀, 개꿀. 퍼즈 가능. 아, 컨 안 하면 그냥 냅둬. 오히려 좋아. 컨 안 하는 게.
에? 매너요, 매너. 매너 합시다. 매너 좀요, 님들. 3연속 사기를 치면 어떡해. 듀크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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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어떻게 피하려고, 씨. 저 평타를 어떻게 피해. 승훈이 탕. 탕. <laughs>
Anytime you're ready. Go ahead, Commander. Oh, yeah. This is Jimmy. Oh, yeah. This should be good. Anytime you're ready. Rainer here. This is Jimmy.
아, 씨.
Rainer here. This is Jimmy. Anytime you're ready. This is Jimmy. Anytime you're ready.
중간에 멘탈 나가가지고 좀 잘 쳤으면 됐을 것 같은데. 풀피, 풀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보여줘, 보여줘. Stim 타이밍 일단 잘 잡고. 와, 씨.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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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첫 퉁 피한 거 아니야? 첫 퉁 피한 거 아님? 와, 저게 비껴지네. 와, 다행이다. 와, 속쇼, 씨. 속쇼 뭐야. 아, 이건 젤라니가. <laughs> 왔다. 한 대 맞으면 갑니다. 됐다. 갔냐? 오오오. <laughs> 썰었는데. 아, 사진 기가 막히네. P13으로.
Go ahead, TACOM. Systems functional.
8, 2대, 3대, 4대.
Go ahead, TACOM.
아씨. 바로 에그 그냥 날먹.
Systems functional. Channel open.
Comlink online.
이 맛이야?
Target designated.
와, 이 맛이었어?
Comlink online.
와, 개맛있네 그냥. 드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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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셈. 자. <laughs> 아, 바로 씨. 아, 컨트롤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pause 한번 걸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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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건, 뿅, 뿅, 탑건.
Channel open. Systems functional.
휴.
Go ahead, TACOM.
워브 아니고 너무 맛있고.
Systems functional.
잘 먹었습니다.
Systems functional.
이건 그냥 보내드리자. 뭐 찍을 것도 없다.
Go ahead, TACOM.
자살 버튼 좋았고.
Systems functional.
egg가 근데 진짜 많이 뜨네. 구이몬. 어, 예?
Comlink online. Target designated.
상남자네?
Go ahead, TACOM.
아, 짐레 아니다. 깨비. 오, 한방? <laughs> 원사 사거리 진짜. 아르타니스.
Comlink online.
아니, 다들 pause 박힐까봐 그냥 맞다이 박아버리네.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여덟, 씨. 단일. 징. 와, 이 뭐야 이거. 와. 한번 걸게요. 여기 다 pause 다 태우면 될 듯 그냥. 갔나? 갔나? 가!
Go ahead, TACOM.
저는 쿨자랑 싸우고 나갈게요.
Comlink online.
자, 갈게요. 먼저 들어가 버리기. 바로 두란 탕. 바로 스트코프 탕. 어? 개고수. 개고수. 저는 날로 먹을게요. <laughs>
What would you ask of me?
피닉스는 뭐 pause 할 것도 없네.
싸보던가. 와, 닉스. 아, 씨. <laughs> 진짜. 아, 탕탕이 진짜. 텟! 어? 샀다, 샀다, 샀다. 파랑 샀다. 퉁. 아, 뭐야. 마영인. 자, 닉스 한 번 더 가실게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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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테사다르? 저예요. 아, 할 말이 없다. 1000억 짐바브웨 달러, 100억. 1회 팽 성큰의 여시. 아씨. 라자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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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맛있고 그냥 나이스 좋고 그냥 거세요, 그냥 거세요. 자갈이 아니고 태암이. 아, 가능 가능 뿅. 카잔 가능. 탑건 뿅. 가능 가능. 그냥 가능. 그냥 가능. 그냥 가능. <laughs> 수 틀리면 뒷사람이랑 발키리 같이 갈 수 있으니까 항상 발키리는 조심하자고 우리. 눈보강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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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가능. Nice good. 날먹 날먹 날먹. 아, 날먹 날먹. 오케이. 날로 먹어버리고. 날먹 좋습니다.
<laughs> 잘 가라. 탕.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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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퉁, 탕탕퉁. 서걱 안 당하지. 맛있다. 안 맞지, 안 맞지. 나도. 접전인데? 아, 쉣! 알렌 가볼게요.
Go ahead, TACOM.
퍼즈 대전 야무지게 즐겨. 아싸, 빨리 들어왔다. 개꿀. 선택 처해. 한 방, 두 방. 걸어볼까요, 좀? 컨트롤 하시니까. 컨트롤 하시니까. 푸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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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세요. 좀 붙을 때까지. 아, 난 여기서 아껴야겠다. 다 태우면 좀 아까우니까. 한 대 더 어떻게 안 되나? 아, 깨비스. 뭐야, 상남자네? 리얼 상남자.
Systems functional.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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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씨.
Channel open.
와, 맞다이 그냥 이기네. 와, 씨. 아, 라바?
Systems functional.
이 스테이지. 원사보다 사거리가 짧다니. 와, 잔인하다. 아.
Channel open. Go ahead, TACOM. Channel open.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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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와, 진짜 괴물이다, 괴물.
Go ahead, TACOM.
퍼즈할 각도 안 나오네, 그냥.
Systems functional.
속도가 너무 빨라, 게임이.
Go ahead, TACOM.
인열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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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제일 재밌는 거, 제일 재밌는 거. 아, 포즈가 없네, 나. 메인 아닌 거, 메인. 제일 맛있는 거, 인열이. 세자르. 게임이, 아이고.
Go ahead, TACOM.
갔다. 오, 야야야야야야, 이걸 안 박아? 자, 막판으로 닉스 가겠습니다. 닉스 요청이 많았어요. 역시 닉스가 그래도 제일 재밌긴 한가 봐요. 퉁. 샀다. 이거 무조건 샀다. 포신이 돌아가는데 안 쐈다? 이거는 내가 볼 때 그 탱크 안에 타고 있는 조종사가 안 쐈어 이거. 말 안돼 말안돼. 뭐야? 아니 그새 입금을 한 거야 지금? 잠깐 두둠치 타는 사이? 와, 씨. <laughs> 아, 맛있는 거 먹네. 나도 가능. 한시 고인돌. 아씨, 아, 괜히 걸었다. 아, 퍼즈 유도하는 거였나? 탕. 탕. 오, 아칸 팔이 길어서 무서워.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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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이건 무조건 무조건 살았다. 아씨. 아. 불존. 영인이. 영인이 <laughs> 스팀팩까지. 와. 어쨌든 오케이 GG.